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강남구에서 발생한 화재와 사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출동 현황입니다. 지난 이십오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현황을 보면 화재 출동이 열여덟 건, 구조 출동 구십사 건, 구급 출동 삼백오십 건으로 열 명을 구조하고 이백이십일 명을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화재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오일 오후 열한 시 이십칠 분경 대치동 소재 지하 피씨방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피씨방 내부에서 시작된 불로 구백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출동한 소방대에 의해 진압됐습니다. 삼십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경 논현동 소재 어린이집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수족관 조명에 전기 배선이 합선되어 불이 난 것으로 추정되며 출동한 소방대에 의해 인명피해 없이 진압됐습니다. 구조 소식입니다. 삼십일일 오전 열한 시 십사 분경 김포 방향 올림픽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뒤에 오던 승용차가 직진하던 승용차를 추돌하여 연쇄 삼 중 추돌이 발생한 사고로 출동한 구조대가 승용차 안에 있는 운전자 일 명을 신속히 구조 후 인근 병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 같은 날 오후 세 시 이십 분경 대치동 소재 세택에서 차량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세택에 주차된 행사버스 내 발전기 과열로 사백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출동한 소방대에 의해 진압됐습니다. 최근 주택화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다음 사항들을 실천하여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택화재 예방요령 일. 음식 조리 중에는 자리를 비우지 맙시다. 이. 외출할 때는 전원코드 온오프를 확인합시다. 삼. 소화기를 배치하고 사용법을 숙지합시다. 사. 화재 등 안전사고 방지를 위한 지속적 관심을 갖도록 노력합시다. 끝으로 구급차 길 터주기 안내입니다. 우리 강남구는 상습 정체 구간이 많아 화재 출동 및 위급한 환자 발생 시 출동이 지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응급 차량에 대한 양보, 이는 곧 생명살인 실천의 시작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긴급상황 발생 시 소방차량의 통행에 장애가 되는 일이 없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